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투자한 가상화폐, 디지털 화폐에서 리플이 있는데요. 리플 말고 또 이제 디지털 화폐 중에 대장격인 굉장히 핫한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야기하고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요, 비트코인 펀드 관련해서 조성을 하기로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뉴스가 나왔는데, 원래는 비트코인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였던 이제 기관들이 있었죠. 이제 오늘 이야기할 게 모건 스탠리가 이제 비트코인 투자 여부를 검토 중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이 포지션을 바꾸고 이제 펀드를 조성하겠다, 그런 이제 뉴스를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블랙록도 굉장히 큰 손인데 투자 선물 관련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테슬라가 신호탄을 쐈었죠. 비트코인 15억 달러 투자를 하고 또 후차에 또 더 투자하겠다, 그런 공표를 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비트코인에 대해서 의심들과 의구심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만큼 가상화폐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초 아니면 분 단위로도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커서 너무 좀 불안한 감이 있지 않아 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큰 기관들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또 다른 가상화폐 메이저들이 점점 더 그 범위가 더 확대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돈이 보이는 스페셜 뉴스 머니즈에서 나온 뉴스를 좀 보면서 이해를 하겠습니다. 모건 스탠리 비트코인 펀드 만들겠다. CNBC는 모건 스탠리가 미 대형 은행 가운데 최초로 자사의 부유층 고객들 자산관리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포함시키기로 했다고 보도했다. 비트코인 펀드를 만들어 고객들이 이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다. 그렇죠. 이제 점점 더 비트코인에 대한 비트코인의 인식이 점점 디지털 금처럼 여겨지는 그런 중요한 이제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모건 스탠리 정도와 파급 효과는 없었다라고 했는데, 그렇죠. 모건 스탠리가 뛰어들 정도면은 이거는 점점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성이 점점 더 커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알켈리 비자카드 최고경영자 CEO죠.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비트코인과 관련된 사업 계획을 또 밝히기도 했다. 그렇죠. 또 비자 또 가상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 다음에 또 비트코인에 좀 더 투자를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5년 내 가상자산은 극도의 주류가 될 것이며 특히 emerging market에서 더 큰 잠재력이 있다. 현금처럼 사용하고 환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렇죠. 이제 점점 화폐의 포지션이 지폐에서 이제 가상화폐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단계가 점점 넓혀지지 않을까, 그렇게 저도 예측을 하고 있고요. 저도 이 부분에서 가상화폐 중에서 저는 이제 제가 리플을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리플도 비트코인처럼 이런 또 큰 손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그런 이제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결론입니다. 아직까지는 리플은 물음표죠. SEC 소송건도 아직까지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요. 만약 그게 마무리가 잘 되고 리플 또한 비트코인처럼 이제 큰 손들도 들어오고 뿐더러 또 이제 상업화 뿐만 아니라 이제 리플이 지폐처럼 사용이 가능하게 된다면 리플 또한 잠재력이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가상화폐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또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